이 새끼 내 혼자인 줄 알고. 어, 앞에, 앞에 섰다, 앞에 섰다.
커버 가야겠다.
와, 화력 보소.
아우, 야, 씨.
아, 이걸 안 맞네. 한 명 꼭대기.
뒤로 내려놔.
숨었거든?
여포, 여포를 구하라. 여포를 구하라.
적 두 명 기절, 두 명 기절.
야, 황천 앞에, 당천 앞에, 당천 앞에다.
나무 쪽. 뭐야?
어.
수타 말았어 나.
뭐야.
야, 앞에 거기, 야, 차, 다시 쏜다, 다시 쏜다, 다시 쏜다.
됐는데?
외래마니용.
아, 제발, 제발.
쟁구팔, 쟁구팔, 쟁구팔?
야, 바로 앞에 차도 있음.
뭐야, 이거.
<laughs>
얘들 저기야?
거긴데 지들끼리? 총소리 나와 지금 온 거 아니야?
야, 건우 앞에 있는데, 딴 데, 딴 데다가 샷건 쏘고 있다가 건우한테 죽었어.
뭐야. 아이,
수류탄 누가 수류탄 누가 깠어요?
아니, 차 타고 왜 저런데, 쟤는.
수류탄?
야, 우리 차 생겼어. 어,
야, 우리 차도 생겼어.
나이스.
나이스예요. 나이스, 나이스. 진짜 나이스예요. 와.
아, 죽을 뻔했네 이거.
쟁구팔. <laughs>
아씨, 개웃기네.